콧돌이.
응?
이제 요게 토마토
응. 응.
응.
큰 거, 여기는 방울.
응.
응.
음.
농장 농업 와가지고 간숙이
응.
음.
언니가 선생님 같아. 우리 변화시켜주는 것 같아.
<laughs> 전하고 왔어.
언니 얘도 상추야?
어.
상추 종류들 이렇게 여러 가지.
어.
종류별로 다 심었어.
응. 그리고 얘는 당귀.
잘했다.
오,
당귀.
당기래, 당기. 얘 당기?
당귀.
요건 쌈도 싸먹고
아니, 얘가 당기. 아,
아니,
어, 당귀 향이 좋잖아, 언니.
얘.
삼계탕 끓일 때도 넣는 거.
그러니까. 진짜 아욱만 심으면 돼.
언니 옥수수인가 봐.
얘 옥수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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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옥수수는 꼭 심어야 돼.
옥수수는 나 알아.
언니 골고루 많이 심었다.
그래.
얘는 오이. 오이.
오이!
이게 참외 아니, 오이 아니야?
오.
오이.
오이 아니야?
오이야.
어.
늙은 오이, 젊은 오이.
맞아.
<laughs>
야, 늙은 오이 심었어?
와.
너무 맛있겠다. 진짜 이거 싹 다 해가지고 있지. 밥 비벼 먹으면.
언니 수박도 심어. 여기 수박 심어.
아욱 심어자.
방울토마토 심더니.
아욱. 아욱 심으래, 아욱.
아.
아욱?
얼마나 맛있는지 몰라.
그 아욱 모종을 못 봤네. 모종집에서. 봤으면 심었을 텐데.
언니 이것도 새싹이라 밟으면 안 되지?
아니, 여기 아무것도 안 했어.
아욱은 아마
아무것도 안 한 거야?
놀고 있는 땅이니까 저기 심고
아, 놀고 있는 땅이야?
아욱 금방 심어가지고 연하고.
싶으면 심으라고. <laughs>
얼마나 맛있어.
어우, 선바람 좋다.
여기 있다. <gasps> 여기 잔뜩이야.
와! 와!
머위.
지천이야.
오!
지천이야, 지천.
뭐?
뜯어.
오!
어, 여기 있다. 언니 여기 있다.
잘라?
어,
잘라!
잘라?
잘라.
잘라?
<laughs> 잘라.
잘라! 이것도 연하니까 다 잘라, 그냥.
이렇게 잘라, 언니?
어.
어떻게 잘라?
밑에
크게 잘라?
이렇게 밑에 길게.
길게 아까 길게?
줄기도 먹어도 되니까 연하니까. 아, 바구니를 더 갖고 올 걸 그랬구나.
이거 바구니가
어우, 씨, 벌레들이 많네.
아, 다 자른 다음에 나중에 털어서 씻어서 하면 돼.
집에 가서 털어.
야, 노동 현장을 보는 것 같아.
노동여자 같아, 우리.
<laughs>
여기 밑에 빠진다, 조심해라.
거기는 밟지 말고.
어.
언니, 여기도 지천이지?
네, 막아놔가지고.
아, 이렇게 먹어도 되는겨?
어.
아무나? 간숙이네 땅이야, 이게? 자기네 거야, 이게?
상관없어. 여기 다른 집이지. 옆집이지, 여기는 옆집. 바구니 더 갖다 줄까?
비닐에다 하지 뭐.
그 불편하지? 언니, 바구니 갖고 와?
아니야. 가져오지 마. 근데 손으로 만져볼 때는 억세 보이는데, 얘가?
부드럽지는 않은데?
근데 똑 잘라봐봐. 밑에.
아까 니네 집에서 먹은 거가 그게 부드러운 거지.
응.
이건 안 부드러워.
얘 좀 억세.
밑에 잘라봐봐.
이게 너무
잘라갖고 거기를 손으로 똑 분질러봐.
그러면.
연하잖아. 그럼 연한 거야.
아, 이러면 연한 거야?
응. 오늘 아침에 딴 건데, 뭐, 그것도.
이거 두릅이네? 개두릅.
어, 어. 근데 너무 컸다.
누가 따먹질 않아서 크네.
응.
난 마구잡이 <laughs> 지금 오리는 것 같아.
들어가서 따. <laughs> 고기만.
이 위에 들어가면 위험해서 못 올라갈 것 같아.
아니, 저기는 괜찮을 것 같은데.
그러게.
병이 언니는 쪽은? 더러워? 씻으면 괜찮아. 여기 청정지역이야.
그래?
이게 저기 가루는 송화가루야.
괜찮아?
먼지 같은 거는 송화가루야.
올라간다? 힘줘.
왜 나를 붙여보?
아, 나 여기 올라간다?
<laughs> 어.
거기 이거 다 줘. 일단.
송화가루는 먹어도 되는 거야?
그걸 떡도 해 먹잖아.
아, 떡도 먹어?
그게 뭐지? 다식 같은 거 해 먹잖아.
어머, 너무 좋다.
언니 가시 있으니까 조심해. 가시 있나 보고. 언니 바구니를 갖다 가져올 걸 그랬어.
아니, 그냥 같이 담았어, 거기다.
그러니까 바구니를 마구마구 담으면 되는데 봉투도 조그맣구만.
네, 그러게.
홍수 언니가 잘한다.
어머. <laughs>
<laughs>
너 내가 왜 잘하는 줄 알아?
그 하는 태가 딱 나오는데.
네. 하도 한명숙이 따라다녀가지고.
일을 한 명씩이
그래? 한명숙이 10분의 1밖에 못해나.
언니들 얼마나 부려먹었겠네.
아니지.
그러게.
걔가 가르쳐 주는 거야.
응.
그래갖고 변순이하고 나하고 또 어떤 그 동네 사람 누가 있어. 그래갖고 평택 가서 뭐 쑥도 뜯고 냉이도 뜯고 달래도 뜯고 내가 제일 꽁찌야.
그랬어?
응.
해봤구만.
내가 제일 꽁찌라니까.
그런데 여기서는 1등인데?
다 선수야.
<laughs> 여기서는 1등인데?
그렇죠? 아까 저쪽에다 다 담았지? 같이?
응, 그래요.
내 거야.
같이 해갖고,
응.
많으면 덜어달라고 그래.
언니 다 같이 해서 뿜빠이해.
응, 그랬어.
<laughs>
괜찮아.
<laughs> 호숙 언니 손해나겠다. <laughs>
아니야, 뿜빠이 해. 상관없어. 그럼 너 혼자 뭐 내가 다 먹겠니? 그럼 간식이도 주고.
아, 나는 안 줘도 돼. 난 언제든지 내가 따먹으면 되니까.
그리고 거제를 세 번을 갔으니 가서 쑥을 얼마나 뜯었겠어. 연습을 많이 했지. 경미가 그렇게 좋아해. 응? 쑥을. 누가? 경미.
쑥국 끓여 먹어도 되고,
우리 거기서 아예 쑥, 그 저기,
왜 이런데 뱀 안 나와?
나올 수도 있어.
뭐라 그러더라?
<laughs>
거기서
우리가 시끄러워서 안 나올 것 같았어.
언니 뱀 나올 수도 있대.
난 아직 뱀 한 번도 못 봤어.
아, 그랬어? 왜 여기 이런 거 안 뜯었어?
여기 위험한 짓은 안 했거든. <laughs>
이런 거 뜯어도 되는데. 이거 송화가루인지 뭔지 털으면 되잖아.
음. 저기 소나무 잔뜩 있잖아. 저기서 날라오는 거야. 산에서. 소나무.
호숙 언니 너무 잘하신다.
겨울에가 춥대.
겨울에가?
응. 시골집은 겨울이 춥대.
어머, 나영아 어쩜 이렇게 많이 했어? 어? 어?
아니,
나의 한 4배는.
<laughs> 나영이도 잘하겠는데,
어? 어? 그러니까.
언니 그쪽에도 있어, 쑥이?
안 해본 사람.
아니, 기본 가닥이 있어서 언니.
쑥은 있는데, 뭐든지 막.
응.
어.
시골 여자 이렇게 가다고는 있겠지.
아니, 일하는 게 되게 씩씩했어. <laughs> 어?
맞아. 일하는 게 가닥 있어.
아까 설거지 할 때도 뭐 언니.
<laughs>
왜? 왜?
어?
맞아. 그런 게 있어.
확실하게 잘해, 나영이가.
응. 아이, 우리 밥 먹으러 가면 그냥 착 달러 들어서 서빙하잖아. <laughs> 그 전에.
어? 어.
밥 같이 먹으러 가면.
닭 봐. 청계닭도 있어.
응? 무슨 닭?
청계닭.
청계닭? 이거 삶아가지고 개떡 방앗간 가서 같이 쌀가루랑.
언니, 이거 떡 하면 되지?
응.
그쪽에는 쑥 없어, 언니. 호숙 언니야.
이거 개떡에 먹어도 맛있잖아. 그리고 송편을 개떡처럼 이렇게 저기 반죽해가지고 안에 저기 속만 넣으면 또 송편이야.
응. 응.
빤 거 와가지고 이걸 갖고 가.
응.
쌀가루랑.
응.
그러면 이제 방앗간에서 비율을 해줘.
응.
그래가지고 그걸 빤 거다가 냉동실에 넣어놓고 먹고 싶을 때마다 해도 돼. 나는 응.
동글동글하게 해갖고.
안에다가 깨 넣으면 깨송편 되고, 뭐 팥 넣으면 팥송편 되고. 나는 개떡은 이제 질리대. 그전엔 젊어서는 개떡 많이 먹었는데 지금 이제 개떡은 싫고,
아유, 진짜 개떡도 많이 먹었어.
저거 해 먹어. 예, 송편.
우리 다 초토화하네, 여기는.
<laughs> 다 위에, 다 땅 데로 가.
<laughs>
완전 여기 쑥밭이네. 단숙이는 딴 데 갈 것도 없네.
거기밖에 없어. 응, 거기밖에 없어.
여기서. 응.
아이고, 허리야.
<laughs>
응, 쉬어, 쉬어.
아이고, 일하는 거 보면 더 힘들다.
아이고, 많이 뜯네.
안 떴어?
진짜 쑥밭이야, 쑥밭. 홍석 씨는 어디로 갔어?
<laughs> 언니는 딴 데 없어.
갔더니 아까 많은데 거기 가서.
언니 어디 간 거야?
아까 저기 오다가 거기도
저기.
아,
많더라고.
거기는 니들이나 뜯어라 하고 가는 거야? <laughs>
본인이 눈여겨놓은 데로 갔어.
이쪽에서 꽃이 폈나?
응.
우리 닭이 이 꽃 잘 먹더라고, 잎을.
어떤 거?
이거. 이거 저기 나 있는데 촉촉촉촉촉촉 뜯어먹더라.
쟤네들이 좋아하는 건가 봐, 언니.
그런가 봐.
닭을 저기 뭐야 조그만 거 심은 거야, 산 거야. 어지간히 큰 거.
아니, 큰 거 산 거지. 저거 갖다 놓은 지 한 보름밖에 안 됐어. 장날 가니까 많이 나와 있더만.
언니 오일장 같은 것도 있어?
장난.
5일장이야. 당진이.
어, 오일장.
애초에 시장은 없어?
시장?
응.
시장은 저기 천이나 당진으로 가야지.
오일장밖에 없어?
하나로마트 있어, 여기. 천이에.
어,
아, 시내 아까 거기로 가면 시장은 있지?
아, 거기 말고 여기 더 가까운데.
그래?
그래서 많이씩 사다 놓고 꽃감 빼먹듯이 빼먹어야 돼.
그렇겠어.
힘들어.
힘들어.
<laughs>
힘들어, 이런 거 하는 거.
맞아. 이것도 잠깐 해야지 오래 하면 힘들어.
감사하게 먹어야 돼, 언니. 먹을 때.
아니, 그만해도 되지 않을까?
응, 현숙 씨만, 아니, 주위에 좀 가져가려면 좀 더 해. 맞다. 시어머니.
와.
좋아서 또.
옛날에 오븐 갈아주고 있어갖고.
응.
많이 했어, 언니?
주희가 꼴등이야.
내가 꼴등이야?
응. <laughs> 열심히 했는데.
아, 나는 그거 저기 뭐냐, 그거. 미스터 트롯 보면서.
음.
아, 그냥 혼자서 배꼽을 빼요, 내가.
노래 너무 잘하는 것 같아.
어,
우리 노래 저렇게 잘하는 사람,
나도 미스터 트롯 팬이야.
어.
왜 이렇게 많아, 잘하는 사람들?
그러니까.
아, 대한민국 사람들 진짜.
그런 걸 안 뜨겁게 하는데.
언니 팬텀 싱어도 진짜 노래 잘해.
어, 나 그건 아예 한 번도 안 봤어.
언니 그거 들어.
그래? 팬덤 싱어?
팬텀 싱어. 지금 3거든?
어, 그래. 어.
난 그거 안 봐, 나는.
그것도 완전 감탄사야.
음.
그 봉투 내 거야?
어, 이거. 언니.
어우, 진짜 많이.
응. 빨리 말씀하세요, 이제. <laughs>
음.
오, 아니, 뭘 웃을 거리가 있어야지.
야, 내가 최고 크다, 야.
어?
뒤로 가야겠다.
뒤로.
몸이 최고 커.
어쩌라고 빨리 말을 해라니까.
여기 관숙이네 집에 놀러 와서 너무너무 기분 좋고.
어, 점심도 잘 먹고, 어, 멍이도 뜯고, 어?
지금 저기 창, 저기 뭐야, 저 나무 흔들리는 거 봐봐. 저기 나무 흔들리는 거.
어, 아, 너무 좋아.
아, 바람 좀 봐.
아, 진짜 바람 엄청나다. 여기도 당진도 바닷가라.
어. 근데 저 초록색을 많이 보면 눈이 참 좋아진대.
어, 맞아.
우리 힐링한 거야, 오늘.
그러니까.
진짜 힐링.
너무 고마워.
힐링 왔다 잘 하고 가네.
맛있는 거 많이 먹고요.
너무
응.
쑥도 많이 듣고
고마워.
또 와요. 다음에 봐요.
고마워요.
안녕.
<laughs> 안녕.